안녕하세요. 근데 처음에 지금 켰었는데 화질이 떨어져 가지고 다시 켰어요. 네, 되게 더워요 여기. 안녕하세요. 복남, 복남, 또치, 또치야. 뭉치도 왔어. 뭉치야. 복남이 뭐 먹어? 복남. 나무 먹지마, 복남아. 또치야. 또치. 또치 덥지? 더 죽으려고 해요 지금. 뭉치야. 소미. 우리 소미. 소미. 소미도 더워? 소미. 소미 더워가지고 지금 그늘 아래로 들어왔어요. 소마. 뭉치? 우리 뭉치. 뭉치 저기 있어요. 뭉치. 뭉치야, 일로 와봐. 우리 뭉치 보고 싶. 뭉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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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가지고 애들이 같이 가. 얘들아 같이 가. 같이 가, 뭉치야.
뭉치야. 뭉치야, 같이 가.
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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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마 거기 아니야. 소미 일로 오세요. 이리 오세요. 소마 이리 오세요. 소마 가자. 소마 가자. 소마, 소마,
솜! 우리 솜이 어디 갔지?
소마, 소마 가자. 그렇지 안녕.
여러분 이런 거 보셨어요?
소마 가자. 소마, 소미 일로 와.
공중전화.
이리 오세요.
근데 공중전화가 없어요. 솜! 어디 갔지?
날도 어디 뭐 하시노?
뭉치! 도치! 솜이! 왜 이렇게 뛰어? 동네 할아버지 봤는데 지금 짖고 있어요. <laughs>
소마, 그건 안 되지. 아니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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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뭉치야! 일로와, 빨리 와. 간다.
일로, 일로.
일로와. 왜 그래, 솜아? 어? 어. 어.
이거 맞아. 일로, 일로.
그만 진짜 그만.
안녕하세요.
너무 더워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는데, 네, 지금 내부는 저희가 전파가 이상하게 안 터져가지고 집 내부는 못 보여드리고, 저희 뭐 밭에 지금 고추랑, 네, 방울토마토 같은 거랑 쏨! 토마토랑 옥수수 뭐 이런 걸 심어놨거든요. 뭉치야, 화질이 깨진다고요? 전파가 안 터져서 그런가? 뭉치야, 솜아, 또치.
또치야. 아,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화질 안 좋아요? 왜 그러지? 아, 이상하게 집에서 전파가 잘 안 터져요. 이게 뭔가 있나? 원래 처음에 켰을 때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복남, 복남이 잘 보여요? 복남이랑 또치. 복남, 복남이 뭐 자꾸 흙 먹어? 복남, 복남, <laughs> 복남.
복남?
복남 왜 이렇게 더러워? 복남이 리본도 했어. 그 미니피그는 뭐 몸에서 땀이 안 나고 다 코로 가나 봐요. 복남, 흙 먹지 마. 복남이 헥헥 안 거려요 지금. 돼지는 그 추운 데보다 뜨거운 거를 더 좋아하나 봐요. 아, 동네 할아버지한테 지금 계속 짖고 있어요. 강아지들은. 흙 먹지 말래, 복남. 맛있는 거 많이 주는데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복남! 복남! 복남 가자. 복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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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복남! 아, 이렇게 부르는 게 좀 예, 어감이 좀 착착 감겨요. 복남! 복남! 예, 뭉치 아빠예요. 지금 더워가지고 여기 되게 체감온도 한 40도?
복남, 복남 궁뎅이. 복남, 복남. 또치야, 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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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치. 복남, 또치야. 또치야.
뭉치. 뭉치 잡아주세요.
네, 또치 많이 나아지진 않았어요. 근데 또치 병원 가봐야 돼요.
뭉치 하세요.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갈라고요. 뭉치, 뭉치야. 소미는 어디 갔지? 우리 소미, 소미 어디 갔지? 뭉치야. 소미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뭉치랑. 뭉치야, 가자. 소미 어디 있어? 소마, 솜,
뭐?
소미 콩나물.
엄마는 가셨어? 있었어? 아, 더워서 뭐, 다니지도 못해. 아, 요새 뜨거워서는 못 살겠다.
하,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그래도 도시에 있다가 이렇게 시골 오면 가끔 좋아요. 되게 신선하고 깨끗하고. 네, 너무 더워요. 복남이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또치야, 또치. 사실 우리 또치가 되게 이쁘게 생겼는데 요크셔 치고. 또치야, 또치.
복남! 복남아. 복남. 네, 여러분, 우선 예, 복남이를 끝으로 좀 더워가지고 예, 이따 뵐게요. 복남.